서버가. 아이고 추워. 아, 영하 25도. 말도 안 돼. 나무는 저를 생각하네요. 예, 맞아요. 매월 첫째 주 금요일날 서버 초기화합니다. 지금 제가 하고 플레이하고 있는 서버는 2주인 것 같아요. 2주. 2주 서버인 것 같습니다. V 마데님 어서 오세요. 자, 어? 나무는 저를 생각하세요? 자, 드립 읽어드렸습니다. 건우님께서 나무는 저를 생각하세요라는 드립을 날리셨어요. 자, 오늘 12시까지 7분 남았어요. 아, 8분 남았습니다. 8분. 오늘 하루가 8분밖에 안 남았어요. 이럴 때 한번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재미없다 싶으시면 추천 안 하셔도 돼요. 진짜 최악이다 방송 이러면은 추천 안 받습니다. <laughs> 받을 자입니다. 그러면 자원 캐고 싶은데 레벨이 안 돼가지고 도구를 못 만듦. 예? 레벨 3도 안 되셨어요? 3, 3, 3. 레벨 3. 제국을 짓죠. 10중벽 5줄 타워. <laughs> 그 뭐라 그러지? 요즘 인터넷에 프로 노잼러라고 있는 것 같은데. 프로 노잼러. 누군지 말 안 하겠습니다. 아, 이거 나무 다 어디 갔어, 이거. <laughs> 한 6, 7천 개 없어졌는데, 지금? 분명히 옳은 데 썼다고 생각할게요. 옳은 데 썼을 거예요. 아, 용광로 다 들어갔어요. 용광로는 꺼졌는데? 용광로 아직 안 켜졌습니다. 아, 그니까요. 아까 저 건우님도 그렇고, 저도 되게 열심히 막 나무 캐고 돌이랑 이런 거 열심히 캐셨는데, 이거 채집하는 거 좀 재미없다고 너무 소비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계십니다. 좀 생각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남들한테 아무리 안 들킨다고 해도 남들한테 피해주는 행동은 좀 그렇죠. 막상 이제 자기가 쓰려고 이렇게 막 다 넣어놨는데 하나도 없어가지고 막.
아, 독립해서 제가 캐고 제가 씁니다. 맞아요. 그거 좋은 생각입니다. 바로 옆집에서. 또 저 막 털리고 있으면 와서 이렇게 뒤에서 쏴주시고. 저도 많이 캐고 쓴 적도 없고. 그럼 아예 가져갔다는 뜻인가요, 누군가가? 그 누구도 제가 썼습니다라는 말은 올라오지 않아요. 채팅창에. 강요할 수 있겠습니까? 파밍에서 시작해서 파밍으로 끝나죠. 맞아요. <laughs> 제 개인 방을 만들어 드릴까요? 재료 같은 거 좀 넣고 다니게. 아, 근데 그건 너무 차갑고 적당히 하시다가 나무 좀 아껴 씁시다. 이거 나무. 아, 조금씩 가져가긴 했습니다. 조금씩이죠. 조금씩. 조금씩은 괜찮아요. 자, 언젠간 다시 넣어주시리라 믿고 다시 넣어주시리라 믿어요. 예. 방송을 신뢰로 합니다. 신뢰로. 잠깐만, 이거 딴 사람 몰래 들어와서 누워있으면 다 벌써 죽었죠. 폭탄 소리 들렸다고요? 아닌데? 저 오늘 방송 시작하자마자 시작하고 지금까지 돌이랑 나무만 계속했거든요, 지금. 4시간 동안 나무랑 돌만 계속했는데 안 남았어요, 진짜. 남은 게 없어요. 남은 거는 나무 6,000개랑 돌은 하나도, 돌은 700개. 제가 화살 만든 거 이거밖에 없는데. 자, 스스로 생각할 줄 아는 성인이시길 빕니다. 아, 로켓 런처 소리 집 근처에서 들리셨어요? 저는 아닌데. 나중에 각종 장비와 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기대할게요. 아, 근데 총을 진짜 그냥 박스에다가 쌓아놓고 썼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러면 직접 생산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레벨이 또 높아야 되고 어렵네. 아, 뒷마당 파밍지역 가기 전 평야, 거기에서 로켓 런처 같은 소리가 났었나요? 뭔가 크게 박살나는?
차스미스 씨님 어서오세요. <laughs> 그렇게 꼬봉일이 생산되었다. <laughs> 일부러 빚을 유도하는 그런 거죠. 일부러 빚을 유도한 다음에 평생 노예로 삼는. 영화에 보면 그런 거 많던데. 유럽 깡패의 세계 이런 거 보면 항상 어려운 사람 되게 좋게 구해주는 척 하면서 평생 빚에 시달리게, 빚 못 갚게 하고 막 일부러 계속 안 좋은 일 더 생기게 하고. 저 누구야? 저거는 저희 방송 보시는 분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오늘 방송 목표 레벨 16입니다. 16. 몇 시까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동물이 많이 나타나고 진짜 자원을 모두 뼈 몽둥이로 캐면은 좀 빨리 찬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뼈 몽둥이로 자원 캐는 거는 좀 보시는 분이 지루하실까봐. 그리고 모짜님 자원 필요하시면은 아마 없을 것 같지만 제 집 오셔서 창고 하트 보세요. 창고, 뒤져보세요. <laughs> 창고 뒤져볼게요. 언제나 hi. 두 분께서는 친구분이라고 하시네요. 예, 그래요. 푸샥! 와, 와. 폭망. 아, 나 저 올라갈 줄 알았어. 동물은 무조건 쏘면은 무조건 저 돌부터 찾아요. 최대한 어떻게든. 거기서 맴돕니다, 이제. 우리도 러스트 하자, 포레스트도 하고. <laughs> 얘들아, 우리 섬에서 살자, 이런. 아이, 망할 사슴 요거. 저기구나. 머리 한 방, 머리 한 방, 머리 한 방, 머리 한 방! 아, 진짜. 한 방! 아. 자, 전형적 패턴. 어려운데 돈 주고 공짜야 써 하라고 해놓고 나중에 내가 언제 공짜라고 했어. 빌려준다고 했지. 그건 좀 치사한 방법인 것 같고. 12시 됐네. 12시 추천 또 혹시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예. 자, 추천 구걸합니다. 예. 정말 재미없다 싶지 않으면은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돈을 딱 이렇게 영화에서 보면은 어려운 사람한테 그냥 주는 거, 아무 말도 안 하고 주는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주고. 계속 이자 받게, 이자 받고. 다니엘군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호팅님도 추천 감사합니다. 아, 먹으면 피토. 뭔 상관이에요, 그게. 제가 죽는 것도 아닌데. 꺼내고 나면 색깔이 다 똑같아집니다. 고속화살. 이게 뭐야, 고속화살은. 나무를 하나도 안 캤네, 제가. 저 집 좀 죽을 것 같죠, 근처 가면. 큰 집. 자, 개곰군님 어서오세요. 예, 말씀하세요, 언제나 호팅님. 스카이림 방송하냐고요? <laughs> 글쎄요. 스카이림은 좀 너무 게임이 돼가지고 좀 신선함이 없지 않나요? 추천, 즐겨찾기, 구독, 좋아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둔한 둔탱이님 감사합니다. 또 열심히 캐야지. 자, 여기 제 방송국에서 플레이하고 계신 분들, 저를 제외하고 스카이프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많이 계시니까요. 채팅창에 또 스카이프 원하시는 분들은 말씀하시면 같이 할 수 있어요. 자, 저는 이제 채팅 보면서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또 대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총소리 막 들렸죠, 방금? 어디였을까? 아? 죽었다고요?
아, 도망가시지. 아, <laughs> 또 전투라는 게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에 살아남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아, <gasps> 5개 고품질 철. 돌을 또 캐야 되는데 돌이 또 안 보이죠? 하트! 둔한 둔탱이님 하트 감사합니다. <laughs> 하트에 맞들리셨어. 총알 없으셨구나. 덜덜. 아, 여기 곰 있었는데 아까? 저 화살도 없죠? 화살 좀 많이 만들고. 학. 어차피 제 템도 못 먹어요. 그 사람 사랑 없이는. 그 뜻인가요? 로맨틱한. 혜정님 어서오세요. 하트. 뚱지밤님 하트 감사합니다. 예, 말씀하세요. 공돌이님. 예, 철도깨 곡괭이 배웠습니다. 아, 여기 이쪽이 아니구나. 만들어드릴까요? 만들어드릴게요.
자, 나무랑, 아, 역시 돌은 그대로였어. 아, 여기 있구나. 자, 도끼랑 곡괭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콩돌이님 어디 가셨죠? <laughs> 아, 위에 계셨구나. 드릴게요, 드릴게요. 만들고 있습니다. 저도 수리를 또 해야 되고. 뭐야. 차스미스 씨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좋은데 쓸게요. 열심히 하는 모짜렐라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구는 다 쓰시고 그냥 버리는 게 좋아요. 수리하면 내구도는 오르는데 내구도가 더 빨리 달아요. 그 다음부터 더 빨리 단다고요, 내구도가? 고치면 고칠수록? <laughs> 스낵스님 어제부터 막 연속 별풍선 감사합니다. 명윤하님 어서오세요. 갑옷은 수리를 해도. 자, 우선 여기 도끼 하나 드리고요. 아, 몇 번만 하면 별 차이 없으니 좋은데 도구들이 빨리 닳더라고요. 그런가요? 확실한가요? 아, 집이 커졌네요. 아, 그런가요? 좀 커졌나요? 하나 더 있죠. 진짜 드릴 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한 2분 걸리나? 곡괭이 만드는 거? 일단 템 정리나 해놔야죠. 자, 넣어놓고. <laughs> 나무가 왜 거의 변한 게 없죠? 아니시겠지? 아니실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니야, 내 방송에 그렇게 양심 없이 막 가져갈 사람이 있을 수가 없어. 전에 방송할 때 막 뭐라 그랬지? 나무 5,000개는 3분이면 한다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전자톱 같은 거 있는 건가요? 슬로스님 어서오세요. 자, 곡괭이 하나 드릴게요. 곡괭이 완성됐습니다. 곡괭이 드릴게요. 이 앞에 있어요. 자, 콩돌이님. 자, 화살, 그리고 3분은 무리임. 제가 생각해도 무리였어요. 그 게임 처음 하는 날이었는데. 제가 생각해도 무리였는데. 약간 좀 이렇게 또 약간 과장을 하면서 이렇게 남들보다 좀 우월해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끔 그런 <laughs> 말씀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가능해요. 3분 만에. 자, 둔한 눈탱이님 드립 기대해봅니다. 아, 손에 전동모터. <laughs> 톱니바퀴로 긁히는 건 뭐죠? 아, 돼지 또 막 미친 무빙 시작했다. 아, 이걸 어떻게 잡아? 뭐? 도망은 가나? 오메, 오메, 오메. 아, 또 자원 다 거의 없는 것 같죠? 아, 저쪽 집은 좀 위험하고. 아, 헬기 뜬 것 같다고요? 헬기 털어볼까요? 우리 활로 쏴가지고. 흐악, 덥다. 날씨 덥죠. 아, 근데 좀, 밤에는 좀 풀린 것 같은데. 낮에 엄청 뜨거워졌고, 밤은 약간씩 좀 풀리는 느낌 들지 않아요? 약간, 그러니까 습도가 좀 내려간다는 거지. 습도가 조금씩 내려가면서 낮은 더 뜨거워지고. 뭐야? 누가 저 쏘는데요?
깜짝이야. 저 그냥 렙업하러 가는 거예요, 렙업. 활땡이만 아마 죽어있을걸요? 그 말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아, 나무 어디서 캐야 돼? 나무 다 털어가지고. 컵캐님 언제 오셨었지? 제대로 못 봤나 보네요. 저기 누가 건설한다. 총 쏜다, 총 쏴, 총 쏴. 아, 부시고 난리 났는데? 우리 보고 도망치는구나. <laughs> 헬기한테 활로 싸우는 거는 미니건한테 돌멩이 싸우는 거. 미니건이랑 돌멩이 자주 싸우지 않나요? 아, 돌이다. 권총 뭐죠? 방금 권총 뭐죠? 컵캐님 다시 오셨네요. 아, 저기 가지 마요. 많이 위험해요. 아, 저 친구들. 자, 돌만 캐고 튀죠. 아, 한참 전에 오심. <laughs> 컵캐님 오신 거를 제가 못 봤어요. 아, 이 집도 좀 위험한데? 누구야? 자, 한 분 어디 가셨지? 아, 집 레이드를 한다고요, 쟤네들이. 아, 여기 계시는구나. 자, 저 집에서 좀 멀어집시다. 네. 이 집도 좀 있고. 돌은 많아요. 돌은 앞에 좀 꽤 있어 보이는데. 두 개씩 막 겹쳐있네. 아, 돌곡괭이요? 아, 이거 어떻게 드리지? 좀 쇠가 없어가지고. 아, 돌곡괭이. 아, 나무 좀만 캐면은 제가 곡괭이 만들어 드릴게요. 아이쿠. 어디 가셨지? 아, 나무 캐러 가신 거예요? 아유, 세상에.
나무 같이 캐야죠 또. 같이 캐요, 같이 캐요. 아, 주시려고? 아, 예, 예, 제가 받을게요. 자, 크래프팅, 돌. 아, 돌 곡괭이. 아, 나 진짜. <laughs> 잠시만요. 아, 취소하면 되지, 맞아. 취소하면 돼요. 빠갑니다, 빠가. 자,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 5초, 4초, 3초, 3초 남았네요. 뭐죠? 돌. 자, 잘 쓰세요. 박자 봐라. 무슨 박자야? 방금 누구시지? 누가 활 들고 지나갔는데? <laughs> 자, 또 가죠. 다음 자원. 이거 진짜 심각한 진짜 건축 이 노예 게임인데 진짜. 돌 더 이상 없나요? 아, 저기 또 있는데 또 있어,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뒤에, 뒤에, 뒤에. 저랑 같은 생각을 하셨군. <laughs> 올라가 볼까요? 막혔어요? 이거 뭐야? 문이 없네. <laughs> 아, 오늘 몇 시까지 하시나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의 제 목표는 레벨 16입니다. 16. <clears throat> 반란 좀 일으켜도 되나요? 안 되죠. 무슨 반란이에요. 당연히 안 되죠.
아, 집 앞에서 곰한테 죽으신 분. 헐. <laughs> 자, 곰 거기 젠되는 데예요. 정확하게 젠되는 위치인 것 같아요. 어떻게 찾으셨지? 돌 많이 캐셨어요? 다른 분들. 아, 캐릭터 하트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요. 하트. 옷을 입혀야 되는데. 옷 어떻게 만들지? 아, 가죽 바지 제가 이따가 같이 집에 가서 만들게요. 화를 왜요? 뭐 있어요? 아, 여기 파밍 지역 거기구나. 아, 파밍을 들어가긴 좀 위험하고, 자원 들고. 하트! 하옴님, 하트 감사합니다. 어? 집 어디지? 아, 저기 돌 있네. 저쪽으로 가면 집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텅텅 비어있다, 여기 이 동네. 걔 하트가 아니라 6이나 금지어 치면 하트로 바뀌어요. 아, 모짜님은 안 보이고, 안 보이는데 다른 사람들, 고개들만. 아, 순간. <laughs> 아, 저는 이제 탭키 누르면 보이잖아요. 왜? 아, 집에 들어가면은, 아, 판금문이랑 도어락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만들겠습니다. 어어어, 총알 날라온다. 뭐야, 나 그냥 돌 캐는 건데. 자, 덤비면 안 돼, 덤비면 안 돼요. 이기기 정말 힘들어요. 때려버렸다. 어디서 쏜 거죠? 아, 집까지 어떻게 가지? 이 상태로? 돌 또 있는데, 여기?